아, 어, 드라이버 보면 드라이버가 좀 음, 삼 점 팔 구. 음, 이런 샷들 나올 수도 있고요. 보니까 안 뜨다 보니까 그래서 이거 안 뜨다 보니까 더 안 떴으면 만약에 이게 낮게 가는 건데, 아, 이도 맞아 알 것 같습니다. 아, 음, 네, 좀 오늘 또 왔다 갔다 하니까, 네, 지금 보니까 그냥 거의 삼분의 일 스윙만 해볼게요. 이렇게만. 음, 이렇게만 해서 어, 터도 뭐 발사하게 뭐 한 십 도 정도 해가지고 간결하게 좀 친 거거든요. 그러니까 보시면은 뭐 그냥 이렇게 그냥 보세요. 그냥 바로 했죠? 지금은 스윙이 별로 이렇게 안 크게 하고 필드에서도 이렇게 치는 방법이거든요. 굉장히 필드샷이거든요. 이건 지금. 어, 근데 중요한 거는 뭐 볼 스피드는 뭐 육십구 점 쳤거든요. 이렇게 해서 하고 떠나오세요. 대박 납니다. 대박 납니다. 힘 빼고. 그렇죠. 보세요 이제. 아니, 방향성. 오, 탄도. 오, 거리. 십 도. 아니, 폼 봐보세요. 알았죠? 대박. 대박. 보세요. 이제 거리. 아니, 중요한 거는 탄도, 백스핀. 괜찮아요. 볼 스피드까지 올라왔어요. 칠 점 오고 칠 점 오인데 대박 났대요. 진짜. 그렇죠. 와, 이제 조금씩. 이거 구 점 오 나왔어요. 구 도 아니에요? 구 도? 구 도? 구 점 사. 그쵸? 맞아. 또, 또 나오는 거면은 게임 끝납니다, 진짜. 그렇죠? 그렇죠? 아, 이제 발사가 구 점 오. 대박. 알았죠?
이건 와, 대박. 이러면은 발사각 칠십, 볼 스피드 그리고 방향성까지. 근데 좀 더 끌려. Wow. Wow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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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ow. 너무 잘했습니다. 팔 점 사. 오. 괜찮아요. 그래도 뭐. 그렇죠. 와, 이거 좋겠다. 팔 도 나오겠다. 팔 점 구 도, 구 점. 괜찮아. 팔 도. 다시. 다시. 다리가 더. 이러면은 보세요. 발사각, 또 거리, 방향성, 구도. 알았죠? 구 점 오 나오잖아요. 그냥 검도 훈련하듯이. 잘했습니다. 잘했습니다. 연속으로 지금 그래도 팔 점 오 도. 괜찮아요. 그래도 방향성 볼스피드 나오는 거 여기 파 나오니까. 근데 그러면은 연속으로 보세요. 발 들어갔지만은 나온단 말이에요. 구 도나 구 도, 구 도, 팔 점 오. 네, 잘했습니다. 구 점 팔, 오. 또 나오네. 구 점 팔이. 그렇죠. 어, 이거. 오, 잘 뜬다, 이제. 이 정도 한 뭐. 오, 구 점 오, 오케이.